우리나라에서 할로윈데이는 아주 재미있는 날입니다. 가정집을 돌아다니면서 과자를 달라고 하는 아이들은 없지만 많은 사람들이 번화가를 떠돌며 공포스러운 분장을 하고 데이트를 하거나 친구들끼리 왁자지껄하게 떠들면서 파티를 하죠. 이번에 할로윈을 맞아 할로윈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 몇 가지를 가져와 봤습니다. 할로윈의 상징이라고 하면 등불이 든 호박, 잭오랜턴을 제일 먼저 떠올리게 되는데요. 일단 원래 잭오랜턴은 할로윈과 관련된 친구는 아니었어요. 자, 옛날 영국에 잭이라는 구두쇠가 있었습니다. 이 남자는 다른 사람을 골탕 먹이는 걸 매우 좋아했어요. 당연히 천국행은 아니었겠죠. 잭은 죽을 때가 돼서 악마가 영혼을 거두러 오자 악마를 골탕 먹이기로 해요. 악마는 무엇이든지 변할 수 있다던데 나는 믿을 수가 없다. 만일 동전으로 변한다면 당신이 악마인 것을 믿을 수 있겠다라고 내기를 걸어요. 순진한 악마는 동전으로 변하고 잭은 그 동전을 재빨리 십자가가 있는 주머니에 넣고 악마를 협박합니다. 그 협박으로 잭은 10년을 더 살아요. 10년 후 또다시 찾아온 악마에게 잭은 마지막 소원으로 과일을 먹고 싶다. 저 나무에서 과일을 따 가져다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역시 순진한 악마는 나무에 올라가는데 잭은 재빠르게 나무 아래에 십자가를 그어 악마가 나무에서 내려오지 못하게 한 후 또 협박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잭은 매우 오래 살다가 죽어요. 그런데 이렇게 깽판을 쳐놓고 나니 악마들은 잭을 거부합니다. 천국 당연히 안 되죠. 결국 귀신이 된 잭은 이승을 떠돌다가 너무 추워서 악마한테 빌고 조그마한 불을 얻게 되는데 그 불을 순무에 넣어 랜턴 겸 난로로 썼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미국으로 건너가서 순무보다 더 잘 자라는 호박으로 바뀐 것이 현재의 잭오랜턴입니다. 이승과 저승의 경계에 있는 대표적인 유령으로 할로윈의 마스코트처럼 된 거죠.
할로윈은 기본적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행사입니다. 귀신이나 유령이 아이들을 잡아가지 못하도록 아이들을 흉측하게 분장을 시키면 그들은 아이들을 동료로 착각하여 잡아가지 않는다. 뭐 그런 내용이었죠. 그렇다면 귀신에 대해서는 다른 나라 못지않은 우리나라에서는 귀신을 쫓는 행사가 없었을까요? 물론 굉장히 보편적으로 굿을 하긴 했지만 우리나라에도 할로윈과 같은 날이 없던 건 아닙니다. 나례라고 하는 행사가 그것인데요. 드라마에서도 몇 번 소개된 적이 있었습니다. 관혼상제에 쓰는 네 눈을 가진 방상씨, 조왕신, 십이지신 등의 탈을 쓰고 음악을 연주하며 수십의 아이들을 모아서 붉은 옷을 입히고 붉은 수건과 탈을 씌웁니다. 선창을 하는 주도자가 만일 네가 급히 가지 않아 늦게 되면 이들의 양식으로 만들리라 라고 고함을 치면 아이들이 물러나겠노라 라고 머리를 조아리고 이때 모든 사람들이 북과 금을 울리면서 귀신들을 쫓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역귀를 쫓는 의식이 끝나고 나면 사자무, 불뿜기, 칼 삼키기 등의 공연과 함께 축제처럼 즐겼다고 합니다.